여러분의 계좌의 불을 밝혀드릴 파이어스톤입니다. 십이월 삼십일 영화, 비디오물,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사인 래몽래인이 코스닥 이전 상장합니다. 래몽래인에 대해 알아보러 가볼까요? 래몽래인은 영화, 비디오물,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 전문회사로 콘텐츠 아이피를 활용한 부가사업을 영위하는 콘텐츠 제작 사업을 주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방송 프로그램 제작 사업은 지상파, 종편, 오티티 등의 미디어 플랫폼에 방영되는 방송 프로그램을 제작하여 납품하는 서비스입니다. 당사의 대표작으로는 성균관 스캔들, 야경꾼 일지, 학교 이천이십일 등 제작했고 현재까지 총 삼십여 편의 드라마를 제작했습니다. 공모개요입니다. 십이월 삼십일 코스닥 이전 상장하며 주관사는 아이비케이투자증권입니다. 공모예정가는 만 천오백 원에서 만 삼천 원이며 기관 경쟁률 천오백사십오 점 육팔 대 일 의무보유 확약 십칠 점 칠오 퍼센트 기록했고 확정 공모가는 공모예정가 상단 초과인 만 오천 원입니다. 래몽래인의 투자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시장 규모의 확대입니다. 최근 이, 삼 년 동안 넷플릭스, 웨이브, 티빙 등 오티티 플랫폼의 등장으로 국내 드라마 산업의 부흥을 이끌고 있습니다. 또한 디즈니 플러스, 카카오티비, 에이치비오맥스, 애플티비 플러스 등 다양한 오티티들이 국내에 유입 또는 유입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연간 제작 편수 확대입니다. 아이피 발굴부터 제작까지 최소 이 년이 걸리지만 삼십여 편 이상의 아이피 라이브러리를 갖고 있으며 또한 모회사인 위지윅 스튜디오, 컴투스의 아이피를 활용할 수 있어 연간 두 편에서 여섯 편 제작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재벌집 막내 아들 텐트폴 작품의 기대입니다. 이천십칠 년 웹소설 일 위를 기록했으며 총 삼백억 원 제작비로 당사와 제이티비씨가 각각 백오십억 원 투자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또는 오월에 방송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요약 실적입니다. 매출액 이천십팔 년 백십억 원, 이천십구 년 이백억 원, 이천이십 년 삼백사십칠억 원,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누적 이백십칠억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이천십팔 년 마이너스 십삼억 원, 이천십구 년 십삼억 원, 이천이십 년 삼십칠억 원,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누적 이십일억 원이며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누적 영업이익률은 구 점 육팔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누적 기준 매출 비중은 제작 매출 팔십구 점 삼 퍼센트, 저작물 매출 십 점 사 퍼센트, 기타 매출 영 점 사 퍼센트입니다. 래몽래인에 투자하신 투자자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